아무튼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저를 기도하심으로 구월 구일 서밋 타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예배와 모든 삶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만 최고의 영광, 존귀, 경배, 찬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이신 하나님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임하사 나와 현장과 모든 곳에 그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영적 상태와 상처와 틀린 것들이 치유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것으로 서밋되어지는 축복 증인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오늘 갈 모든 현장 학교에 앞서 하나님 보좌로 임하사 하나님의 왕국이 실현되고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어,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어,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죠. 오늘 여러분이 가는 현장에 오늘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고 그 안에 여러분에게 중요한 응답을 주시겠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 약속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현장에서 응답받는 방법은 다른 거 아닙니다. 이 말씀이 오늘 내게 임할 때 내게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내 삶에 실제 적용되고 영향을 주는 겁니다. 이 말씀이 문제 앞에 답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많은, 많은 현실 앞에 실제 나에게 힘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내게 살아서 역사하심을 여러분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만으로 여러분 현장을 살릴 수 있고 응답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입니다. 예수님 마지막 강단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왕국, 영어로는 어떻게 보면 더 정확하거든요. Kingdom of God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 왕국의 일을 어, 보여주신 거죠. 오늘 여러분 그걸 굳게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의 서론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 계속 얘기하신 게요. 많은 사람이 사탄의 왕국에 살고 있다.
그리고 세상 신, 세상 왕 섬기고 있다 말씀하셨거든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정확하게 나오죠. 세상 임금, 세상 신, 고린도서 나오죠. 이게 실제 현장 가운데 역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요, 여러분의 현장에 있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다, 아무 뭐 사건 없다, 그런 적이 없어요. 처음부터 말씀, 세상에서는 사단이 주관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환난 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나님의 나라 임하면 세상 나라, 세상 신, 사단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이름 앞에. 여러분이 오늘 어떤 현장에 가도요, 아무리 문제 있어도요, 진짜 근본 문제 아니에요. 여러분이 진짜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하면 사단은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 임하고 여러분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이요 삼백 퍼센트 준비하는 응답의 축복의 시간으로 바꾸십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에 보면요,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그죠? 세상 나라 이기죠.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은 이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주인으로 하나님 자녀된 자이기 때문에 세상을 이기게 됩니다. 그 믿음으로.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망대, 요새, 왕국을 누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를 하면요, 여러분 실제 영적 세계를 기도하면요, 영적 세계와 영적 상태가 먼저 만들어져서 그게 나를, 나의 운명이 됩니다. 이것이 나의 정신세계로 전달되고 실제 나의 현실 세계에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다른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어떻게 기도하면 됩니까? 나라 임하도록 기도해라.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고, 현실 걱정하지 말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희에게 뭐가 필요한지 안다. 여러분 진짜 기도가 회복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게 뭡니까? 바울은 지난 우리 주일에도 말씀하셨죠. 유 목사님이요. 아무 제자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 담대히 설명한 적 없는데 바울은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담대히 강론했다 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서신서에 계속 나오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요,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곱 망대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진짜 하나님 주시는 평강, 평안, 진짜 하나님 주시는 기쁨, 그게요, 내 안에 임한다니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임하여 있느니라. 그거 가지고 여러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두 나라의 싸움, 여러분 현장에는요, 지금 사탄이 견고한 진을 짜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도의 망대 세우고 파수꾼으로 서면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것을 몰랐던 로마 교회는요, 영적 세계 모르니까요, 계속 행위 구원을 주장했어요. 지금도 똑같이 로마 교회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구원받는 거 아니냐. 어떻게 지금 구원받냐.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만들어야지. 살아내야지. 그래야 구원받지. 묻고 싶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진짜 예수님의 뜻이 뭡니까? 공생애 내내. 행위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게 뭘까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으라는 게 하나님의 진짜 뜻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뤘고 모든 문제 끝냈다는 그 언약을 믿으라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도록 믿음의 고백을 하고 기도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행위가 아닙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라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삼 단체는 드러냈고 사탄 숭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복음을 완전히 없애려고 하고 있죠. 국회에서도 목사 불러놓고 기도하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지 말고 다양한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해라. 천주교 완전 복음 없습니다. 워싱턴의 성당 이름 뭡니까? 원죄 없으신 마리아 성당. 말이 안 되는 말이죠. 성당 이름이 원죄 없으신 마리아 성당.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마약, 후대 문제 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삼 단체는 드러내고 사탄 숭배하고 있어요. 이때 영산업인들, 우리 렘넌트들, 중직자들이 하나님이 준 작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특히 뭡니까? 삼백 퍼센트 되도록 삼 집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결단하세요. 나의 현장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현장이다. 그걸 누릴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냐? 삼 집중 속에 나와요. 성경의 모든 렘넌트들의 현장은 하나님이 미래를 준비하는 현장이었어요.
요셉이 노예로 간 걸 끊임없이 원망하며 나 하나님 열심히 기도했는데 세계복음화 꿈꿨는데 내 현실은 왜 있다고 해요? 이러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다윗이 왕을 언약받았지만 하나님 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만 붙여주세요? 응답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을 영적인 힘으로 삼집중의 현장에 기도의 망대 세우면 현장이 보여요. 축복이 보여요. 그러면 모든 것 누리고 기다리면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삼 세팅이 돼요. 플랫폼, 사람들이 오게 됩니다. 파수망대, 빛이 비춰집니다. 안테나, 하나님의 중요한 언약이 소통됩니다. 문제 오고 갈등 오고 위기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은요, 그거를 응답으로 바꾸세요. 그래서 우리가 금토일 시대와 세 가지 뜰 티씨케이 살리는 주역이 되는 겁니다. 묵상시대 주역. 그래서 우리가 교회의 일에 도전하는 거죠. 이십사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를 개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씀드린 그냥 텍스트로 로고스로 끝나면 안 됩니다. 이 칠칠칠이 내게 레마로 와야 돼요. 내 마음에 진짜 감동과 힘으로 임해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끝난 거 아닙니까? 말씀, 기도, 전도로. 그게 일곱 망대 시작이고 그 뒤에 응답 옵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여정은 하나님이 바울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여정을 인도하시는 확실한 응답 아닙니까? 우리 뭐 하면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이정표 따라가면 작품이 남게 되는 내 인생 통해 빛의 이정표가. 이거를 개인하는 겁니다. 이거를 교회하는 겁니다. 이걸 내 산업과 학업에 적용하는 산업화, 학업화 시키는 겁니다. 이것을 정치화, 후대화 시키는 겁니다. 응답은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은 오늘도 사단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을 전쟁을 바꾸는 전쟁의 이 동향을 바꾸는 키가 여러분의 기도 속에 있어요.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 바울은 내 안에도 싸움이 있다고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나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은데 내 마음은, 아, 내 육신은 사단의 법을 따르고 있다. 지금도 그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적인 힘을 얻고 시작하면 중요한 응답이 올 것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영세전부터 영원까지 분명히 준비되어 있었어요. 하나님은 보좌의 능력으로 모세에게 역사하셨어요. 주의 사자, 주의 앞서. 어떤 모세에게요? 피제사 드리러 가라는 하나님의 내게 임한 말씀 붙잡으니까요. 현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셨어요.
미스바에서 피제사 드리러, 드리고 번제 드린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보호자의 능력이 임했습니다. 언약 붙잡고 도당성운동 엘리야에게 갑절의 영감 임했죠. 역사하셨습니다. 언약을 깨달은 다니엘과 세 친구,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에게도 역사하셨습니다. 뭘로요? 하나님이요. 보호자의 능력으로 살아있는 말씀으로. 다니엘이요. 그 어려운 포로 생활을 어떻게 응답받았냐? 나 다니엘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았다. 그겁니다. 기록된 말씀을 누구나 읽습니다. 성경은 누구나 읽습니다. 근데 그게 다니엘에게 진짜 임하고 믿어진 거예요. 아, 우리가 포로당하고 망한 게 아니라 복음을 회복하고 성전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구나. 말씀을 다 똑같이 읽는다니까요. 듣는다니까요. 그게 다니엘에게 진짜 붙잡힌 겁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그런 말씀이 임하시길 바랍니다. 살아있는 말씀. 두 번째입니다. 중세시대 복음 회복됐는데 또 멸망의 길을 갔어요. 그런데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의 고백을 바울과 루터가 인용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떤 믿음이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루터는 당시 교회의 부패와 속죄표를 반대하며 이 말씀을 강조했습니다. 루터를 죽이려고 할 때 오바댜와 같은 중직자 한 명이 루터를 숨기고요, 성경을 번역하도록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 되는데요. 시대를 바꾸는 역사였습니다. 우리 이번 주 알티에스 주일입니다. 저는 뭐 알티에스, 제가 알티에스 출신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좋은 제자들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희망이 있습니다. 너무 좋은 젊은 교역자들이 많아요. 이 세대. 우리가 이 지도자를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 미래 시대를 우리를 통해 준비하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후대 운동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능력으로 역사하셨어요. 렘넌트 운동할 때 하나님은요, 천지개벽의 역사로 인도하셨습니다. 교회가 문을 닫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렘넌트와 티씨케이를 키워야 합니다. 오천 종족에 버려져 있는 많은 오천 종족에 들어가 있는 씨씨케이, 엔씨케이를 찾아내고 그들을 한 가족 삼고 그들의 우리가 후원자가 돼서 정말로 복음으로 현장 살릴 수, 있, 나라 살릴 수 있도록 키우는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지개벽의 응답이 언제 오냐? With 임마누엘 oneness를 누리는 시스템이 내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With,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Oneness, 하나님이 모든 일 속에 함께. 그거를 누리는 시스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만들어져요. 칠칠칠 시스템이 만들어질 때 천지개벽의 응답을 주셨습니다. 재창조의 응답이죠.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 Remnant house를 만들어야 돼요. 힐링 하우스를 만드는 겁니다. 정말 다민족들이 와서 훈련받을 수 있는 티씨케이 하우스를 세우도록, Holy Mason이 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오천 종족 시대를 열어 전쟁 시대, 마약 시대, 정신병 시대로 흔들리고 있는 전 세계를 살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미래와 응답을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아침에 정말 영적 사실을 붙잡고 기도해보세요. 하나님, 오늘 나의 학교에 왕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왕국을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현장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흑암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기도하면서 현장에 응답을 하시나 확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우리 언약 기도 읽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언약 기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영세전부터 영원까지 언약 잡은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직 복음만을 잡고 문 닫는 교회와 후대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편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